안녕하세요. 최순입니다. 오늘 먹방은 바로바로 유부초밥, 김말이튀김, 떡볶이. 음료수는 바로 쿨피스 복숭아맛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젓가락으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최고로 제일 좋아하는 초밥인 유부초밥부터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와, 냄새가 진짜 끝내줍니다. 냄새가 너무 끝내줍니다, 진짜. 굿. 이제는 제가 또 좋아하는, 제가 최고 또 좋아하는 김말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진짜 맛있어. 와, 너무, 와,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와, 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와, 너무 맛있다. 단면하고 빨갛게 되어 있는 양념 비슷한 거. 음, 맛있다.
떡볶이. 떡볶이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어묵부터. 김말튀김하고 이 떡볶이는 둘 다 똑같은 분식집 가게에서 산, 가게에서 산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왜 잘 집어지지가 않지? 됐다. 집는 게 생각보다 엄청 어렵네요. <laughs> 아, 매워. 아, 맵네. 매우니까 쿨피스 복숭아 맛 음료수를 한번 아무래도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생각도 매워가지고. 근데 쿨피스 여러분이 아시나요? 이거 쿨피스, 이 복숭아, 이 쿨피스가 매운맛 가진 매운 음식, 매운 음식하고 잘 어울리는 음료수거든요. 그것도 유산균 음료수? 한번 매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매워. 아, 너무 맵다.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와, 너무 맵다. 이 떡볶이 너무 매웠어요, 방금. 아, 매워. 또 김말튀김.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얘 또, 이제 또 유부초, 이제는 유부초밥. 이제는 유부초밥 한번, 한 번 더 먹어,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못 말린다. 입안에 있는 이 김말튀김을 이 떡볶이랑 한번 찍어 먹, 먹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좀 매운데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찍었어요. 아, 근데 갑자기 좀 배가 좀 부르네요.
너무 배불러 진짜. 와. 진짜 너무 배부르다. 언니께서 먹을게요. 배는 불러가지고. 아, 배불러. 오늘은 유부초밥, 김말이튀김, 떡볶이, 쿨피스, 복숭아맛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 최고였고요. 진짜 배부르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맛있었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